세상에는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감정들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정신적 사랑입니다. 이 말이 낯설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사랑이라 하면 젊은 시절의 설렘, 육체적 끌림을 먼저 떠올립니다. 하지만 인생의 절반을 넘어선 어느 순간부터 사랑은 다른 얼굴로 다가옵니다. 그때의 사랑은 몸이 아닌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60이 넘은 나이에 사랑이라 하면 주변에서는 종종 미소를 짓습니다. 그 나이에 무슨 사랑이야? 그러나 진짜 사랑은 나이를 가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이를 먹을수록 사람의 마음은 더 깊고 더 고요해집니다. 그 속에서 피어나는 정신적 사랑은 젊은 날의 뜨거움보다 훨씬 오래 갑니다. 한 남자의 이야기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는 은퇴 후 조용히 살아가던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랜 세월 회사와 가정을 위해 달려왔지만 정작 자신을 위한 시간은 없었습니다. 퇴직 후엔 홀로 지내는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도서관에서 한 여인을 만났습니다. 그녀는 늘 같은 자리에 앉아 책을 읽었습니다. 커피 향이 은은하게 퍼지던 그 오후, 그녀가 책을 덮으며 미소 짓는 모습을 본 순간 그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오랜만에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그는 이유 없이 자꾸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그녀와 몇 마디 말을 나눈 것도 아닌데 그녀가 있다는 사실만으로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그것은 이성의 끌림이라기보다 삶의 공허함을 채워주는 정신의 울림이었습니다. 이 시기의 사랑은 다릅니다. 젊을 땐 사랑이 감정의 폭풍이었다면 중년 이후의 사랑은 고요한 호수와 같습니다. 거칠게 흔들지 않아도 그 안에는 깊은 울림이 있습니다. 정신적 사랑이란 단순히 좋아하는 마음이 아닙니다. 그 사랑과 함께 있을 때 내가 조금 더 따뜻해지고 내 삶이 단단해지는 감정입니다. 그것은 의지이자 존중이며 때로는 침묵 속의 교감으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이런 사랑에도 갈등은 있습니다. 특히 60대 이후의 세대에게 사랑은 여전히 금기처럼 여겨집니다. 자녀의 시선, 사회의 잣대, 그리고 무엇보다 스스로의 마음이 가장 큰 벽이 됩니다. 그 남자 역시 처음엔 스스로를 다그쳤습니다. 내가 이 나이에 이런 감정을 느껴도 되는 걸까? 혹시 외로움 때문에 착각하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수록 마음을 닫으려 했지만 그녀와 마주할 때면 이상하게도 세상이 조금은 따뜻해졌습니다. 그녀의 말 한마디, 책을 덮는 손끝의 움직임, 그 모든 것이 인생의 여백을 채워주는 듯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며칠이 지나도 몇 주가 지나도 그녀는 도서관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제야 그는 깨달았습니다. 그녀가 남긴 빈자리가 얼마나 컸는지를. 매일 보던 풍경이 낯설어졌고 커피 향마저 쓸쓸해졌습니다. 그때 그는 처음으로 자신에게 솔직해졌습니다. 나는 그녀를 좋아했구나. 육체적인 끌림이 아닌 그녀의 존재 자체가 내 삶의 빛이었다는 사실을 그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정신적 사랑은 누군가를 소유하려는 욕망이 아니라 존재 그 자체를 존중하는 마음이라는 것을 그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시간이 흘러 그는 다시 그녀를 마주쳤습니다. 그녀는 오랜 병간으로 잠시 도서관을 떠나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웃었습니다. 그녀도 같은 미소로 답했습니다. 그 짧은 순간 두 사람은 아무 말 없이 서로의 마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날 이후 그들은 매주 같은 시간에 만나 같은 자리에서 책을 읽었습니다. 대화는 많지 않았지만 그들의 시간은 누구보다 풍요로웠습니다. 그것이 바로 정신적 사랑이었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통하는 마음, 그냥 곁에 있는 것만으로 충분한 사랑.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인간은 감정적 안정을 원한다고. 그리고 그 안정은 누군가와의 교감 속에서 완성된다고 합니다. 즉, 정신적 사랑은 단순히 좋아하는 마음이 아니라 인생 후반기에 반드시 필요한 정서적 역량입니다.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서로의 상처를 조용히 감싸주는 관계. 그것이 나이 든 사랑의 본질입니다. 정신적 사랑은 불꽃처럼 타오르지 않습니다. 대신 오래 깊게 조용히 스며듭니다. 그 사람을 떠올리면 마음이 평온해지고 삶의 무게가 조금은 가벼워집니다. 그것은 의무도 책임도 소유도 아닙니다. 그저 인간으로서 느낄 수 있는 가장 순수한 교감입니다. 그녀와 그 남자는 지금도 도서관의 같은 자리에 앉습니다. 책은 달라도 마음의 방향은 같습니다. 둘은 함께 책장을 넘기며 삶의 이야기를 조금씩 나눕니다. 그에게 그녀는 이제 사랑이라는 말보다 존재 자체가 위로가 된 사람입니다. 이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나이가 먹어도 마음은 늙지 않습니다. 그 마음이 여전히 누군가를 향해 있다면 그게 바로 정신적 사랑입니다. 60대의 사랑은 육체보다 마음의 온도로 이어집니다.
손을 잡지 않아도 눈을 마주치지 않아도 그 사람이 내 삶 어딘가에서 숨 쉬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충분히 사랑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중년의 그리고 인생 후반의 사랑입니다. 혹시 지금 마음속에 그리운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과의 관계가 이름 붙이기 어려운 감정이라면 그건 어쩌면 정신적 사랑일지도 모릅니다. 그 마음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그건 인생이 아직 살아있는 것을 증명하는 가장 고귀한 신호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여러분의 하루에도 따뜻한 교감이 깃들길 바랍니다. 삶의 어느 시기든 사랑은 여전히 우리를 성장시키는 가장 아름다운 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신다면 다음 이야기에서 또 한 번 당신의 마음에 닿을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